겨울철 안전운전 필수품, 에탄올 워셔액, 트럭 물노즐 종류별 비교와 핵심 정보들을 모았습니다. 5위입니다. 유니켐 친환경 에탄올 워셔액 2개, 1.8L을 5,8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시야 확보로 안전운전에 도움을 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지노기업 대우트럭 와이퍼 호스로 깨끗한 시야 확보. 차세대 물노즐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구매하면 11% 할인 혜택까지. 캠핑에도 유용해요. 3위입니다. 소낙스 워셔액으로 깨끗한 시야 확보. 아이스프레쉬향으로 상쾌함까지 더했습니다. 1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에이원케미칼 에탄올 워셔액으로 안전운전하세요. 넉넉한 용량과 착한 가격으로 기분 좋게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계절 안심, 더맑은 에탄올 워셔액으로 깨끗한 시야를 확보하세요. 친환경 식물성 성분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용량.